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. 마치 사거리에서 고민하듯 매 순간 갈림길에 섭니다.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 지혜를 얻어 올바른 길로 나아가고자 합니다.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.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. 잠언 삼 장 오에서 육 절 말씀. 이 말씀은 우리에게 울림을 줍니다. 스스로 똑똑하다고 생각하며 내 판단만이 옳다고 고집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. 내 짧은 생각 말고 나를 온전히 믿고 따르라고요. 다윗 왕의 이야기를 기억하십니까? 사무엘상 이십칠 장에서 다윗은 사울 왕을 피해 블레셋으로 망명합니다. 그는 생존을 위해 블레셋을 택했지만 그 선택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이었을까요? 우리 역시 눈앞의 이익에 눈이 멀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에서 벗어날 때가 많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시편 일 편은 복 있는 사람의 길과 악인의 길을 보여줍니다. 우리는 어떤 길을 택해야 할까요? 세상은 끊임없이 유혹합니다. 쉽고 편한 길을 따라가라고 속삭이지만 그 길의 끝은 멸망입니다. 오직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좁은 길만이 영생으로 이끕니다. 이사야 오십오 장 구 절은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름이니라고 말씀합니다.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높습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뜻을 분별해야 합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인생의 갈림길에서 방황하지 마십시오. 하나님의 말씀을 등불 삼아 그 빛을 따라 걸어가십시오. 세상의 가치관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따라 선택하십시오. 섬김과 겸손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. 이 말씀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